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요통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의자에 깊숙이 앉아 무릎이 엉덩이보다 조금 낮도록 조절하세요. 둘째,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근육을 강화하세요. 특히 허리와 복부 근육을 튼튼하게 하는 스트레칭과 코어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셋째, 물건을 들 때는 올바른 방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허리를 굽히지 말고 무릎을 굽혀서 들어올리는 습관을 들이세요. 넷째, 휴식 시간을 충분히 가지세요. 장시간 같은 자세로 있지 말고 30분마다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세요. 매트리스와 베개를 자신에게 맞는 것으로 선택하여 편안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실천해 건강한 척추를 유지하세요. 감사합니다.